안녕하세요. 이 영상은 콩팥 건강을 지키는 물 마시는 법 시리즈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1편에서는 건강한 콩팥과 초기 단계에서 피해야 할 물, 그리고 잘못된 습관 7가지를 집중적으로 살펴봤습니다. 혹시 아직 못 보신 분들은 꼭 확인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늘 2편에서는 콩팥 기능이 조금 떨어진 2단계부터 물을 어떻게 제한해야 하고 또 나트륨, 칼륨 같은 성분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립니다. 특히 이번 영상 끝까지 보시면 스스로 물 섭취를 체크하는 법, 부종이나 소변으로 콩팥 상태를 점검하는 법, 그리고 응급상황 대처법까지 배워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1단계, 2단계, 3단계는 모두 콩팥 기능이 얼마나 남아있는지에 따라 나눈 구분입니다. 병원에서는 사구체 여과율이라는 수치로 평가하는데요. 쉽게 말하면 콩팥이 물과 노폐물을 거르는 힘이 얼마만큼 남았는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1단계는 기능이 정상에 가까운 단계, 2단계는 기능이 조금 떨어진 단계, 3단계는 절반 이하로 떨어져서 관리가 훨씬 까다로운 단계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1단계에서는 기본 원칙과 예방 위주였다면 이번 시간에는 2단계부터 시작되는 수분 제한과 생활 관리 방법을 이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2단계부터는 일반적으로 하루에 1.2에서 1.5리터로 수분을 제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체중 1kg당 20에서 25ml 정도로 줄어들어요. 나트륨 함량을 반드시 체크하셔야 해요. 생수나 음료 라벨을 보시면 나트륨 함량이 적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100ml당 10mg 이하인 걸 권장드려요. 나트륨이 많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부종도 생기고 콩팥에 더 부담이 되거든요. 혈압 관리가 정말 중요해집니다. 수축기 혈압을 130 미만으로 유지하세요. 혈압이 높으면 콩팥의 미세혈관이 손상되어서 기능이 더 떨어집니다. 부종 체크도 매일 하셔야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발목 안쪽을 엄지로 3초간 눌러보세요. 눌린 자국이 금방 올라오지 않으면 부종이 있는 겁니다. 이때는 수분 섭취를 더 줄이셔야 할 수 있어요. 체중도 매일 같은 시간에 재세요. 하루 사이에 1kg 이상 늘었다면 수분이 과도하게 쌓인 것일 수 있어요. 3일 연속으로 체중이 늘어나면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이 단계에서는 카페인 음료도 제한하셔야 할 수 있습니다.
커피, 녹차, 홍차 등은 하루 한두 잔으로 제한하세요. 카페인이 혈압을 올리고 콩팥 혈류를 감소시킬 수 있거든요. 술도 주의하세요. 술은 탈수를 일으키면서 동시에 콩팥에 독성을 가져요. 이 단계에서는 금주하시는 게 가장 좋고 어쩔 수 없다면 일주일에 맥주 한 잔 정도로 제한하세요. 3단계는 콩팥 기능이 현저히 떨어진 상태로 중등도 콩팥 질환 단계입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2.0 이상이거나 사구체 여과율이 30에서 59 사이인 상태예요. 이 단계에서는 반드시 신장내과에서 정기적으로 관리받으셔야 합니다. 수분 제한이 더 엄격해집니다. 하루에 800ml에서 1리터 정도로 제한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는 의사 처방에 따라 개인별로 큰 차이가 있으니까 반드시 전문의와 상의하세요. 이 단계부터는 모든 수분을 정확히 측정해서 기록하셔야 합니다. 계량컵을 사용하시거나 물병에 눈금을 그어두세요. 마신 양뿐만 아니라 소변량도 기록해야 해요. 수분 기록지를 만들어서 시간, 종류, 양을 모두 적으세요. 예를 들어 오전 8시 물 200ml, 오전 10시 보리차 100ml 이런 식으로요. 칼륨 제한도 필요할 수 있어요. 혈중 칼륨 수치가 5.0mmol per 리터 이상이면 칼륨이 많은 음식을 제한해야 합니다. 바나나, 오렌지, 토마토, 감자, 시금치 등을 조심하시고 코코넛 워터는 절대 드시면 안 돼요. 지난 1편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코코넛 워터는 건강한 분들이나 초기 단계에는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3단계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칼륨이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콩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겐 오히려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인성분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콩팥 기능이 떨어지면 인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서 뼈가 약해져요. 탄산음료, 가공식품에 들어있는 인산염을 피하시고 유제품도 제한하셔야 할 수 있어요. 단백질 제한도 시작됩니다. 체중 1kg당 0.8g 정도로 제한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단백질을 많이 먹으면 노폐물이 많이 생겨서 콩팥에 부담이 되거든요. 특수 상황별 주의사항도 말씀드릴게요. 당뇨와 콩팥 질환이 함께 있는 분들은 혈당 조절이 최우선입니다.
혈당이 200mg/dL 이상으로 높으면 삼투성 이뇨가 일어나서 소변으로 당과 함께 물이 많이 빠져나가요. 그래서 탈수가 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콩팥 기능이 떨어져 있어서 물을 많이 마실 수도 없는 딜레마가 생기죠. 이럴 때는 혈당을 먼저 철저히 관리하시고 내분비내과와 신장내과에서 함께 상의해서 수분량을 세밀하게 조절하세요. 고혈압과 콩팥 질환이 함께 있는 분들은 염분 제한이 핵심입니다. 하루 나트륨 섭취량을 2g 이하로 엄격히 제한하세요. 이는 소금으로 환산하면 5g 정도입니다. 짠 음식을 먹으면 목이 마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물을 많이 마시게 되고 그게 콩팥과 심장에 부담이 됩니다. 염분을 줄이면 자연스럽게 물 마시는 양도 조절이 돼요. 심장 질환과 콩팥 질환이 함께 있는 분들은 가장 주의가 필요합니다. 물을 조금만 많이 마셔도 심장에 과부하가 되고 너무 적게 마셔도 혈액이 진해져서 심장이 힘들어해요. 이제 실제로 하루 수분 섭취를 어떻게 관리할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정확한 측정과 기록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작은 수첩의 시간과 양을 적는 거예요. 하지만 단순히 물 한 잔이라고 적지 마시고 오전 7시 30분 정수기 물 200ml처럼 구체적으로 적으세요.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수분 관리 전용 앱을 활용해 보세요. 이런 앱들은 마신 양을 터치 한 번으로 기록할 수 있고 목표량 대비 얼마나 마셨는지 그래프로 보여줍니다. 아날로그 방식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달력에 체크 표시를 하는 방법도 있어요. 물 한 컵 마실 때마다 동그라미 하나씩 그리시면 됩니다. 하루 목표가 8컵이면 8개의 동그라미를 그리는 거죠. 냉장고에 자석으로 붙이는 화이트보드를 활용하는 방법도 좋아요. 가족 구성원 모두가 볼 수 있어서 서로 격려할 수 있거든요. 소변과 부종 상태 관찰법도 중요합니다. 배뇨량과 배뇨 패턴 체크도 중요합니다. 정확하게 잴 필요는 없고 대략적으로 파악하시면 됩니다. 소변 색깔, 냄새, 거품, 횟수를 관찰해 보세요. 정상적인 소변은 맑고 연한 노란색입니다.
비타민 B 복합제를 드시면 형광 노란색이 나올 수 있는데 이건 정상이에요. 진한 호박색이면 탈수 상태고 거의 무색이면 수분 과다일 수 있어요. 하루 소변 횟수는 6에서 8번이 정상입니다. 너무 자주 가거나 너무 적게 가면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밤에는 한두 번 깨는 게 정상이지만 3번 이상 깨거나 전혀 안 깨는 것도 주의해야 해요. 소변에 거품이 많이 나고 잘 사라지지 않으면 단백뇨일 수 있어요. 거품이 10분 이상 남아 있으면 병원에서 검사 받아보세요. 일시적으로 거품이 날 수는 있지만 계속 반복되면 콩팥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부종자가 진단법을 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부종은 수분 과다의 가장 명확한 신호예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같은 부위를 같은 방법으로 체크하세요. 발목 안쪽 복숭아뼈 아래 부분을 엄지로 3초간 꾹 누르세요. 정상이면 누른 자리가 바로 올라오지만 부종이 있으면 자국이 남아요. 자국이 5초 이상 남으면 부종이 확실합니다. 정강이뼈 앞쪽을 누르는 방법도 있어요. 여기는 근육이 별로 없어서 부종을 감지하기 좋은 부위예요. 엄지로 10초간 누르고 떼었을 때 움푹 들어간 자리가 30초 이상 남으면 부종입니다. 양말을 벗었을 때도 확인해 보세요. 양말 자국이 깊게 패여 있거나 30분 이상 남아 있으면 부종의 신호예요. 신발이 평소보다 작게 느껴지거나 반지가 빼기 어려워져도 마찬가지입니다. 탈수와 과수화 구분법도 생명과 직결되는 중요한 기술이에요. 증상이 비슷해서 헷갈리기 쉽거든요. 탈수 증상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입이 마르고 끈끈해져요. 침 분비가 줄어들어서 침이 거품처럼 끈적해집니다. 소변 색깔이 진한 호박색이나 갈색으로 변해요. 소변량도 현저히 줄어들어서 하루 500ml 이하로 나올 수 있어요. 피부 탄력도 검사해 보세요. 손등 피부를 두 손가락으로 집어 올렸다가 놓으세요. 정상이면 바로 펴지지만 탈수 상태면 3초 이상 걸려요. 이걸 tenting test라고 합니다. 혈압도 변화해요. 누워있을 때와 앉거나 일어섰을 때 혈압 차이가 20 이상 나면 탈수를 의심해 볼 수 있어요. 현기증이나 어지러움도 함께 나타납니다. 과수화 증상은 다릅니다. 초기에는 메스꺼움이나 두통이 생겨요. 부종도 나타나는데 처음에는 발목부터 시작해서 점차 위로 올라갑니다.
소변이 너무 맑고 자주 나와요. 과수화가 심해지면 혈중 나트륨 농도가 떨어져서 뇌가 부어요. 그러면 의식이 흐려지고 경련이 일어날 수도 있어요. 이 상태를 저나트륨혈증이라고 하는데 정말 위험한 상황입니다. 실용적인 도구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500ml 용량의 투명한 물병을 강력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하루에 몇 병을 마셨는지 쉽게 계산할 수 있거든요. 1.5리터를 마셔야 한다면 3병을 마시시면 되는 거죠. 물병에 시간별 눈금을 그어두시는 것도 효과적이에요. 유성펜이나 스티커로 오전 10시까지는 여기까지, 오후 2시까지는 여기까지 이렇게 표시해 두세요. 한눈에 진도를 확인할 수 있어서 동기부여가 됩니다. 계량 도구 활용법도 알려드릴게요. 집에 있는 계량컵을 활용하시면 정확한 양을 잴 수 있어요. 200ml, 300ml 표시가 있는 계량컵이 있으면 매번 정확히 재서 마실 수 있어요. 종이컵도 의외로 정확한 도구예요. 일반 종이컵은 200ml, 큰 종이컵은 300ml 정도 들어가거든요. 응급상황 대처법도 알려드릴게요. 과수화 초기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물 마시는 걸 중단하세요. 메스꺼움이나 두통이 생기기 시작하면 더 이상 물을 마시지 마시고 짠 음식을 아주 조금 드셔도 됩니다. 크래커 한 장이나 소금을 혀에 살짝 올려놓는 정도요. 전해질 균형을 맞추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과수화가 의심되면 누워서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세요. 베개나 쿠션을 다리 아래 받쳐서 혈액순환을 도와주세요. 심한 탈수가 의심되면 급하게 많이 마시지 마세요. 오히려 위험할 수 있어요. 10분마다 몇 모금씩 천천히 마시세요. 전해질이 포함된 음료가 도움이 될 수 있지만 시중에 파는 이온 음료는 당분이 많아서 좋지 않아요. 물에 소금을 조금 넣거나 레몬즙을 몇 방울 떨어뜨린 것이 더 안전해요. 즉시 병원에 가야 할 위험 신호들도 기억해 두세요. 갑자기 소변량이 하루 500ml 이하로 줄어들거나 12시간 이상 소변이 안 나오면 응급 상황입니다. 이를 무뇨증이라고 하는데 콩팥이 완전히 기능을 멈춘 상태일 수 있어요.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것도 위험해요. 연한 분홍색부터 진한 갈색까지 다양한 색깔로 나타날 수 있어요. 감염이나 결석, 심하면 종양일 수도 있으니까 즉시 병원에 가세요. 심한 부종으로 신발이 안 들어가거나 복부가 팽창하거나 숨쉬기가 힘들어지는 것도 응급 상황입니다.
특히 누워있을 때보다 앉아있을 때 숨쉬기가 편하다면 심부전이나 폐부종을 의심해야 해요. 갑작스러운 체중 증가도 위험 신호입니다. 2, 3일 사이에 3kg 이상 늘었다면 체내에 수분이 과도하게 쌓인 것일 수 있어요. 의식 상태 변화도 주의하셔야 해요. 평소보다 많이 졸리거나 반응이 느리거나 말이 어눌해지면 전해질 불균형일 수 있습니다. 가슴 통증이나 심계항진, 호흡 곤란이 함께 나타나면 더욱 위험해요. 이런 증상들은 심혈관계 응급 상황을 의미할 수 있거든요. 오늘부터 바로 시작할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미션은 현재 마시는 물의 종류를 철저히 점검해 보는 것입니다. 집에 있는 모든 음료수를 한번 살펴보시고 위험할 수 있는 것들은 점차 줄여나가세요. 경수 지역에 살고 계시다면 정수기를 설치하거나 좋은 생수로 바꿔보세요. 생수를 고르실 때는 라벨을 꼼꼼히 확인하세요. 나트륨 함량이 100ml당 10mg 이하, 총 용존 고형물이 리터당 200mg 이하인 제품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탄산음료나 이온음료를 즐겨 마시셨다면 오늘부터 줄이기 시작하세요. 한 번에 끊기 어려우시면 일주일에 하나씩 줄여나가세요. 두 번째 미션은 하루 수분 섭취량 측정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정확한 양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대략적으로라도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일주일만 기록해봐도 자신의 패턴을 확실히 알 수 있어요. 500ml 물병을 준비하시고 하루에 몇 병을 마시는지 세어보세요. 스마트폰에 간단히 메모하시거나 종이에 정자로 표시해도 돼요. 언제 많이 마시는지, 언제 부족한지 파악하는 게 목표예요. 가족들에게도 알려주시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물 좀 챙겨 마시려고 하는데 도와줄래? 이렇게 말씀하시면 가족들이 관심을 가져줄 거예요. 세 번째 미션은 시간대별 분할 섭취를 연습해 보는 것입니다. 한 번에 많이 마시는 습관을 서서히 고치시고 조금씩 자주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처음에는 스마트폰 알람을 2시간마다 맞춰 두세요. 오전 8시, 10시, 오후 12시, 2시, 4시, 6시 이렇게 6번만 알람을 설정해도 충분해요. 알람이 울리면 한 컵 정도 마시시면 됩니다.
익숙해지면 알람 없이도 자연스럽게 마실 수 있어요. 화장실 다녀온 후, 식사 준비 전, 텔레비전 광고 시간 같이 일상의 루틴과 연결하시면 더 쉬워져요. 이번 주 구체적인 목표 설정도 해보세요. 첫 번째 주간 목표는 개인 맞춤 수분량을 찾는 실험을 해보는 것입니다. 일주일 동안 여러 양을 시도해 보시고 몸의 반응을 세심하게 관찰하세요. 부종이나 탈수 증상 없이 가장 편안한 양을 찾으시면 됩니다. 월요일에는 1리터, 화요일에는 1.2리터 이런 식으로 점진적으로 늘려보세요. 매일 아침 체중을 재시고 소변 상태를 기록하시고 전체적인 컨디션 변화를 느껴보세요. 이게 여러분만의 골든 양이 될 거예요. 두 번째 주간 목표는 수분 섭취 패턴을 점진적으로 개선해 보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불규칙하게 마셨다면 규칙적인 패턴을 차근차근 만들어 보세요. 급하게 바꾸려 하지 마시고 하루에 한 가지씩 개선해 나가세요. 월요일에는 아침 물 마시기 개선, 화요일에는 점심 전 물 조절하기, 수요일에는 저녁 시간 관리하기 이런 식으로 단계적으로 접근하세요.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조금씩 나아지는 게 중요해요. 세 번째 주간 목표는 부작용과 위험 신호를 꼼꼼히 모니터링하는 것입니다. 새로운 수분 섭취 방법을 시도할 때는 몸의 변화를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평소와 다른 증상이 나타나거나 뭔가 이상하다 싶으면 즉시 의료진과 상의하세요. 매일 아침 발목 부종을 체크하시고 소변 색깔과 양을 확인하세요. 특히 갑자기 소변량이 줄어들거나 부종이 심해지거나 숨쉬기가 힘들어지면 즉시 병원에 가세요. 한 달 장기 계획도 세워보세요. 첫째 주에는 기초 데이터 수집에 집중하세요. 현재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는 게 목표예요. 얼마나 마시고 있는지, 언제 마시는지, 어떤 반응이 나타나는지 모두 기록하세요. 둘째 주에는 패턴 개선에 노력하세요. 첫째 주 기록을 바탕으로 문제점을 찾아서 하나씩 고쳐 나가세요. 너무 많이 마시고 있었다면 줄이시고 너무 적게 마시고 있었다면 늘리세요. 셋째 주에는 미세 조정을 하세요. 거의 패턴이 잡혔을 테니까 세부적인 부분을 조정하세요. 물의 온도나 종류, 마시는 간격 등을 최적화해 보세요. 넷째 주에는 장기 계획을 세우세요. 한 달 동안의 변화를 정리해 보시고 앞으로 어떻게 관리할지 계획을 세우세요. 이때쯤이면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확실히 알게 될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원칙을 기억하세요. 첫째, 물의 종류, 시간, 양의 삼박자가 완벽하게 맞아야 합니다. 어떤 물을 언제, 얼마나 마시느냐가 모두 중요해요. 하나라도 틀리면 콩팥에 부담이 됩니다. 정수된 깨끗한 물을 콩팥의 생체 리듬에 맞춰서 개인의 콩팥 상태에 맞는 적정량을 규칙적으로 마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경수나 일부 탄산음료, 설탕 음료 같은 주의해야 할 물은 피하시고 정수된 연수나 보리차, 레몬 물 같은 콩팥 친화적인 물을 선택하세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시간대별로 적절히 분배해서 마시시고 취침 2시간 전에는 중단하세요. 둘째, 콩팥 상태별로 개인화된 접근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내 콩팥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수분 섭취법을 따르셔야 해요. 남이 좋다고 하는 방법이 나에게는 독이 될 수 있거든요. 건강한 콩팥 단계에서는 하루 1.5에서 2리터, 초기 기능 저하 단계에서는 1.2에서 1.5리터, 중등도 질환 단계에서는 0.8에서 1리터로 단계별 관리가 필요합니다. 당뇨, 고혈압, 심장병 등 동반 질환이 있으면 더욱 세심한 조절이 필요해요. 셋째, 측정과 기록의 중요성을 절대 잊지 마세요. 대충 마시지 마시고 정확히 재고 꼼꼼히 기록하세요. 그래야 내게 맞는 최적의 방법을 찾을 수 있어요. 스마트폰 앱이든 수첩이든 자신에게 맞는 방법으로 꾸준히 기록해 보세요. 매일 체중을 재시고 소변 상태를 관찰하시고 부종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이런 기록들이 쌓이면 자신만의 패턴을 발견할 수 있어요. 건강한 미래를 위한 약속을 해보세요. 콩팥은 한번 나빠지면 회복이 정말 어려운 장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인공투석을 받는 환자 수가 매년 늘어나고 있어요. 하지만 미리 관리하면 오래도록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여러분이 오늘 배운 내용들을 실천하시면 수년 후에도 건강한 콩팥을 가질 수 있을 겁니다. 건강한 노후의 핵심은 바로 콩팥 건강입니다. 콩팥이 건강해야 독소도 잘 배출되고 혈압도 안정되고 뼈도 튼튼해져요. 또한 심혈관 질환 위험도 크게 줄어들어요. 반대로 콩팥이 나빠지면 온몸의 장기가 연쇄적으로 영향을 받습니다.
그래서 오늘 배운 내용이 정말 소중하고 중요한 거예요. 혼자서는 어려운 건강관리도 가족과 함께하면 쉬워져요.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면서 모두 건강하게 나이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정기적으로 진행 상황을 가족과 공유해 보세요. 일주일째 실천 중인데 벌써 부종이 줄어들었다. 처음에는 힘들었는데 이제 습관이 되었다. 이런 경험들을 나누시면 더 큰 동기가 될 거예요. 최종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미루지 마시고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으니까 일단 시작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오늘 첫걸음을 내디뎌 주세요. 기억하세요. 물은 많이 마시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적절한 시간에 적절한 양을 규칙적으로 마시는 게 중요합니다. 물의 종류도 신중하게 선택하시고 내 콩팥 상태에 맞게 개인화해서 접근하세요. 그리고 반드시 측정하고 기록하세요. 그럼 내일부터는 새로운 물 마시기 습관으로 더 건강한 삶을 시작하세요. 여러분 모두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